논어에서요. 논어에서 공자가 이 그 제자한테 이렇게 질문을 받아요. 선생님, 선생님, 이 사실은 선생님이 평생 뭐 했는지를 떠보려고 하는 거예요. 선생님, 한마디, 한마디 말만 해주세요. 제가 평생 그거 지킬게요. 선생님의 가르침 한 단어로 얘기해 주세요. 그랬더니요, 공자님이 요거 여기 보이시나요?
서자, 용서할 서자를 말해줍니다. 서. 이게요, 똑같을 여자죠. 남하고 나랑 똑같다는 얘기고요. 그 똑같이 여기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남하고 나를 똑같이 여기라고 해서 지금 어질 인자가 이렇게 써졌습니다. 원래 이 인자는요, 옛날 글자를 보시면 여기 똑같아요. 선이. 요게 남아있는 한자가 지금 땅을 남하고 똑같이 나누라고 이렇게 균자 있죠. 이게 수학의 이코르 표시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이집트 같은 데 가면요, 서로 이렇게 우정을 뜻하고 그래요. 너랑 나랑 똑같다. 이게 옛날 사람들이 그냥 상징, 직관적으로 이해하던 글자예요. 똑같다. 그래서 인을 여, 서라고도 표현합니다. 여심. 똑같은 마음. 그래서 이 공자, 이것만 설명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공자가 한 번 더 설명해 줘요. 서라는 거는 너가 당해서 싫은 거 남한테 하지 않는 것. 기소불욕 물시어인. 너가 받아서 좋지 않던 거는 남한테도 하지 마라. 이게 논어의 결론이에요. 공자는 저것만 평생 한 사람이에요.
어느 날 모른다 하면서 육바라밀의 눈으로 보면요, 뭔가 이렇게 부조화들이 보여요. 그것만 조금 다듬으시면요, 놀라워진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냥 보살이에요. 이런, 이런 분들, 자기를 육바라밀로 닦으면 그냥 보살이에요. 남을 돕고 안 돕고 떠나서 이미 보살이에요. 왜? 이 사람의 행동은 남한테 좋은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런 의미로 이렇게 말하시는 건 좋은데 산에서 혼자 명상만 하시면서 나는 나를 이롭게 하는 게 그대로 보살도 이렇게 주장하시면 이게 좀 덜 보살도예요. 자기를 육바라밀로 닦지 않으시면 남한테 제대로 도와줄 수가 없어요. 명상만 하고 계신 분 가서 질문하면 답 제대로 못 해줍니다. 사회성도 떨어지고 이게 잘 안 나와요. 명상밖에 안 했지. 묵언만 열심히 했지 이렇게 말 잘하는 법을 배우질 않아서 말을 하면요, 남한테 피해주는 말을 해요. 실제로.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육바라밀로 날 닦을 때 자리 이타가 이루어지지 나를 육바라밀로 닦지 않고 육바라밀의 일부만 가지고 날 닦죠. 이타가 안 이루어져요. 이건 공식이에요. 제가 이렇게 만든 게 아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결을 찾아보니까 육바라밀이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나를 닦으면 남한테도 같이 이루어질까? 육바라밀로 닦을 때만 그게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실험을 해보세요. 꼭 실험하셔서 이 진리 알아내시면 여러분은 세세생생 보살입니다. 어느 시대에 태어나도 보살입니다. 그게 이 우주는 중요한 거예요. 이 우주는 저는 그래도 이 공부를요, 시작부터 잘 된 게, 길을 잘 잡은 게 열반에 들어라 이런 내용으로 시작했으면 제가 힘들었을 텐데 봉우 선생님을 그 만나고 그분 가르침을 받은 게 이 저한테는 복이었던 게 그분이 이렇게 얘기해서 도, 이게 도다. 도는 영원히 변치 않는다. 이 도가 인의예지예요. 도가 그런데 끝없이 끝없이 중을 잡으면서 변한다. 이건 덕이다. 덕은 새로워진다. 날마다 날마다 새로울 신자, 새롭다. 그러니까 이게 변화하는 게 좋은 거죠. 도는 광명하게 불변하게 광명한다. 덕은 날마다 새로워진다. 영원한 도와 날마다 새로워지는 이 현상계가 만나면서 그때그때 계속 중을 잡아가는 거. 이게 중용이다. 그래서 인간의 길은 중용이 다다. 매 순간 어제랑 또 달라졌죠. 그럼 오늘 양심은 불변이에요. 인의예지의 도를 가지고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십 분 뒤면 또 변해 있죠. 그 상황에 맞게 또 인의예지를 가지고 덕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번 생이면 다음 생은요. 다음 생에 와서 또 도를 가지고 또 덕을 하는 거예요. 이게 군자의 길이에요. 이게 보살도랑 똑같은 겁니다. 이쪽 동양에서는 그걸 군자의 길, 선비의 길이라고 부른 거예요. 중용. 중용이 다예요. 중용, 절대계와 현상계를 함께 쓰는 거예요. 그래서 도가 높은, 도가 높은 문명은요, 다 대승을 주장해요. 도덕을 함께 쓰는 문명을, 현상계를 버리지 않습니다.
근데 현상계 버리고 절대계로 빠져들자는 그 문명은요, 도가 얕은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제 오감으로 보이시는 제 몸뚱이만 보이시죠? 지금 제, 제 동전의 앞면만 보시는 거예요. 동전의 뒷면은 공이에요. 참나예요. 동전 뒷면까지 보셔야죠. 여러분 존재, 제 거, 제 거는 안 보셔도 되는데 여러분 존재의 뒷면은 보이시나요? 지금 동전 앞면인데 생각, 감정, 오감은 동전의 앞면이에요. 뒷면에 뭐가 있을까요? 공이죠. 거기까지 여러분이에요. 식물이 뿌리가 땅속에 있어서 뿌리가 없는 것 같죠? 안 보이죠? 겉에 드러난 건 줄기, 가지, 잎이죠. 꽃이죠. 생각, 감정, 오감은 줄기, 가지, 꽃, 열매입니다. 근데 그 뿌리, 지금 본인의 뿌리 느끼고 사시나요? 본인의 뿌리가 있나요? 근데 뭔 식물을 잘 키우려면요, 뿌리에다가 관심을 주고 뿌리에다가 비료를 줘야 됩니다. 양분을 주고. 근데 여러분은 뿌리에다가 이 관심을 주고 계시나요? 그러니까 몰라가 뿌리, 뿌리 찾기예요. 나의 뿌리 찾기. 몰라는 내 뿌리를 찾고 뿌리에다 경배드리고 뿌리에다 관심 갖고 뿌리에다가 힘을 주, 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 감정, 오감이 변해요. 뿌리가 튼튼하니까 생각, 감정, 오감, 즉 줄기, 가지, 잎이 더 힘, 힘있게 뻗어나갑니다. 그 힘이라야 현상계, 공과 현상계 두 개를 통으로 굴릴 수가 있어요. 두 개를 함께 잘 쓰는 게 중용이에요.
공자는 네 가지가 없으셨다. 그리고 학당에 글 자주 올라가지 않나요? 제 논어책에도 있고. 예. 고집이, 과거에 대한 고집이 없으셨다. 이게 나옵니다. 과거에 대한 고집이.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도 반드시 이러리라는 집착이 없으셨다. 예. 반드시 이러리라는 기대. 기대도 집착이죠. 과거에 대한 집착도 없고요. 미래는 반드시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것도 없대요. 과거에 자기가 해놓은 것에 묶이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또 미래에 대해서 자기가 꼭 예측한 대로 되라고 집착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의, 이런저런 지금 현 시점에서 이런저런 망상을 부리지도 않으신대요. 그 다음에 뭐냐면 무아, 나라는 게 없으셨다. 아집이 없으셨다. 즉 남의 말이 맞으면 바로 인정할 수 있는 상태로 항상 살아가셨다는 거예요. 내가 당해서 싫은 거 남한테 하지 말자 하는 그게 공자님 삶의 원칙이니까. 그러니까 항상 아집 내려놓고 과거의 것에 집착하지 않고 과거를 고집하지 않고 과거에 내가 이렇게 해서 성공했다고 지금 또 고집하고 계시면 안 된다는 거죠. 고집하지. 지금은 또 새 판이다. 또 반드시 이러리라 하고 기대를 하지도 않고 또 지금 이 시점에서 양심의 소리를 안 듣고 이렇게 저렇게 방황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게 다 뭔 힘에서 나올까요? 양심의 명령을 따르니까 나오는 거예요. 네 가지가. 양심의 명령을 따르니까 과거 것에 어떻게 집착하고 있어요? 지금 내 양심이 내 내면에서 선명하게 외치고 있는데 천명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럼 천명만 따르면 됐지 미래가 어쩌리라고 예약, 미리 기대를 하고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리고 에고가 망상을 부릴 필요가 뭐가 있어요? 양심의 명령이 선명한데. 그 양심의 명령이라는 거는 네 거 고집 부리지 말고 남하고 너를 둘러보지 마라 하는 거니까 당연히 아집이 없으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양심대로 살아가다가 공자님이 체득한 경지예요. 거기 있잖아요. 칠십의 종심소욕 불류구. 마음 가는 대로 했는데 욕심이 하자는 대로 했는데도 천명을 어기지 않는 경지까지 가. 욕심이 하자는 대로 했는데도 양심을 못 어기는 경지까지 갔다면 양심이 얼마나 확고하게 이 마음을 지배하고 있으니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